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소리 높여 찬양했습니다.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주 함께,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로 갈 수 있어요? 키업해서 예배하는 으로 가는 게 나아, 후렴으로 가는 게 나아? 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엄청 네, 목사님을 위해서 장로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우리 말풍선 예배, 우리가 이렇게 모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또 말씀 나누며 여러 또 간증을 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앞에서 찬양하고 예배를 이끌어가는 자든 또 악기를 연주하는 자든 방송 시스템을 담당하는 자든 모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은혜 받고 승리하는 역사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풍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더 원합니다랑 밤이나 낮이나 해보겠습니다.
이분 독식이 숙이듯이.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제 거 조금 줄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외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맨 앞으로 가볼까 했는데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2절로 해보겠습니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오늘도 날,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오늘도 날 이끄신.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네, 좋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약간 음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정음만 내는 것만 잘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하나님의 부르심. 그 반주 조금 켜주실 수 있어요? 반주 소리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네, 좋습니다. 처음 곡 해볼게요.
그 우리 26, 29일 거는 개인 솔로곡을 제가 여유 있게 넣어드렸나?
아, 그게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인지 그게 그러니까
한 곡을 내가 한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주시면, 네, 아니, 정해드린 곡을
그 중에서 하나를 정해진 곡.
거기 써드렸어요.
아, 그랬어?
네, 목사님은 그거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거죠.
아, 그냥 그걸로 마지막인가?
좋아하시는 네.
그게 마지막 곡이었던.
맞아요.
아, 그거야?
엔딩곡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사님 딱 클라이막스.
<laughs>
네, 첫 곡 해보겠습니다.